잘 감아보세요. 잘 감으세요. 오, 사이즈 된다. 히트! 사이즈. 자, 지그시 잘하고 있어요. 자, 잘하고 계세요. 계속 하셔야 돼요.
민어냐?
아니, 아니. 자, 계속 하세요.
방금 보시게.
자, 자, 오, 보인다, 보인다. 오, 사이즈 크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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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힘쓴다, 힘써.
계속 감으세요, 천천히. 계속 감으세요, 사장님. 크니까. 자, 이거 좀 해.
자, 잘하고 계세요.
자, 터치시면 안 돼요. 자, 잘하고 계셔요, 아주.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쪼이지만 마세요, 쪼이지만 마세요. 차라리 펌핑을 하시는 게 낫지, 쪼이지만 마세요. 최근에 계속 터져서 그래요. 자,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펌핑, 펌핑, 펌핑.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뭐 펌핑한 다음에 빨리 감으셔도 되고, 편하게 하세요, 일단.
잘 안 되고. 얼추 올라올 때가 됐는데? 릴이 안 감기죠, 계속? 감겨요. 그럼 일단 하세요. 이게 릴마다 사양이 틀려가지고 안 될 것 같으면 펌핑 하시고 일단 지금 그대로 그냥 가세요. 다 숨죽여서 보고 있는데. <laughs> 어디다 크다.
오케이, 오, 그래.
자, 좀만 더 가, 계속 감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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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다, 오, 크다.
계속 감으세요.
오, 사이즈 좋다. 오케이, 오. 진짜 크다. 이야, 야. 해냈어, 해냈어.